오늘은 타임이랑 놀기로 약속했다. 어, 타임, 어서 들어와.
예정보다 빨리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.
그럼 날 부르지 그랬어.
우린 세 시부터 놀아야 되니까.
자, 들어와.
내 계획대로라면 십 분 뒤에 놀이터에서 놀아야 돼.
집에서 놀면 안 돼?
절대 안 돼.
그럼 문 잠그고 나...
그럴 시간 없어.
어, 잠깐만 기다려. 금방이면 돼.
이러는 동안 십 초 지났어.
어?
십 초 안에 해결해, 마이키. 빨리빨리. 딱 맞췄군. 자, 놀자.
뭐 하고 놀까?
내 계획대로라면 오 분간 그네를 타야 돼. 다음은 정글짐이야. 다음은 시소. 이제 끝.
타임 너무 급하잖아.
이제 너희 집에서 간식 먹어야 돼. 빨리 가자.
좀 쉬었다가 놀면 시간에 쫓겨서 노는 건 재미없잖아.
십 분밖에 안 남았어. 이러는 동안 벌써 십 초 지났어. 서둘러. 아, 아슬아슬했다. 자, 집에 들어가자.
어? 열쇠가 없어.
뭐라고?
찾으러 갔다 올게.
그럴 시간 없어.
열쇠가 없는데 어떻게...
문을 어? 부셔.
그럼 엄마한테 혼날...
문을 부셔.
엄마가 안 계셔서 간식 같은 게 없을 거야.
뭐라고? 간식은 없어도 먹을 건 있겠지?
찬밥 남은 건 있을...
문을 부셔.
안 돼! 엄마한테 혼난다니까!
네가 꾸물거리는 동안에 사십 초나 지났어.
좀 진정해. 왜 그래, 타임?
안녕, 마이키. 좀 일찍 오는 바람에 밖에서 기다렸어.
그건 아까 한 말 아니야?
다시 시작하는 거야. 십 분 뒤 놀이터에서 놀아야 돼.
뭐? 그 전에 난 열쇠를 찾아야 돼.
구 분 사십 초밖에 안 남았어.
그만해, 타임!
마이키는 놀러 나가고 집엔 아무도 없는 모양이고.
어디서 친구랑 놀고 있겠지요, 뭐. 어?
왜 그래?
집 열쇠를 흘린 것 같아요.
그럼 문을 부수고 들어가면 되잖소.